노은결 소령의 아내입니다. 저는 오늘 12월 3일 비상계엄이 있기 전까지 저희 가족은 마치 군사 정권과 같은 비참한 삶을 먼저 경험한 것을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노은결 소령은 해군 의장대 대장으로 근무했습니다. 2023년 당시 대통령실 의장 행사 대기 중에 무속과 관련된 김건희 구입 그림에 대해 우연히 듣게 되고 관련 자료를 수집하기 시작했습니다. 임성근이 누군가를 만나는 사진을 찍으려다가 괴한들에게 그간 모아둔 김건희, 임성근 관련 녹음과 사진 자료를 모두 빼앗기게 되었습니다. 작년 10월 명태균 게이트가 한창 수면 위로 올라오자 10월 22일 노은결 소령을 국방부 영내로 불러내어 무엇을 얼마나 더 알고 있는지 물어보며 대통령에게 충성하지 않는 종북 빨갱이라며 살해 위협을 했습니다. 그리고 가족에 대한 모욕적인 협박까지 했고 남편을 계단으로 떨어뜨려 지체장애까지 발생시켰습니다. 이는 한 가정을 망가뜨리고 민간인에 대한 사찰 감시 및 협박을 가한 명백한 국가폭력입니다.